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 일 화요일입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 아시아장, 지금 삼 일장이 제대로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어, 어제 하루는 뭐 조정받았다, 아, 소폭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흐름상 나쁘지 않습니다. 아, 다시 이 흐름이 반등으로 돌아서는 그런 어, 부분이기 때문에 어제 하루는 상승을 위한 조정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왜 장이 이제 앞으로도 괜찮냐? 지금 이제 달러 인덱스가 지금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어제 달러 인덱스 무너질 때에 어, 골드가 같이 하락한 것이 조금은 어, 그렇습니다만은 어, 어제 국제 수익률도 빠졌거든요. 근데 충분히 이, 상승을 해야 되는데 아마 어제 어, 수익 실현 물량이 좀 많이 나온 것 아닌가, 요렇게 예, 판단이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점검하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아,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천구백칠십칠 불 오십칠 센트, 일 그램당 육십삼 불 오십팔 센트, 일 킬로그램에 육만 삼천오백팔십삼 불 이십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육만 사천 원, 팔 때가 삼십일만 삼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어제 그 댓글에 에, 일 킬로그램 바도 어, 소개, 어, 안내를 해달라 뭐 그런 댓글이 있어서 또 뭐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왕 뭐 진행하는 거 시세가 사실 그 늦게 나오는 이런 문제 때문에 어, 또 일반 유통하시는 분들이 예, 방송에다가 그냥 고지 가격을 그 계속 말씀을 하니까 어, 장중에도 시세가 바뀌는데 어, 그런 크레임이 들어와서 제가 그 이 소비자 가격 일 킬로그램 바 소비자 가격 시세 안내를 중단을 했습니다. 뭐 이미 방송에도 말씀드렸고, 그래서 어, 그분이 아마 그 방송 못 본 것 같아요. 못 본 것 같은데 어, 참고하시고 어, 방송에다 안 하고 댓글에다가 소비자 가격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이제 이십삼 불 십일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삼백팔십 원, 어, 팔 때가 삼천사백팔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 오늘만 말씀드릴게요. 백이십만 육천 원, 백이십만 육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일봉이 지금 이제 미국 시장 중간에서 끊겨서 지금 안 넘어오는데 아시아 장은 거의 일제중 와야 되겠죠. 예, 지금 방송할 때 어제 방송 시간에 비교해 보면 아, 골드는 거의 보합입니다. 보합이고 실버 역시도 뭐 비슷한 흐름인데 오늘 삼 일장이 또 어, 에러가 났습니다. 뭐 저희 뭐 제가 이거 관장하는 부분이 아니라서 어, 참 이럴 때는 좀 어, 당황스럽긴 한데 어쨌든 어제 하루는 어, 장이 조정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흐름을 네 시간 봉으로 봐보면 어제 에, 흐름이 상승 찍고 하루는 조정을 요렇게 받았다. 그냥 쭉 빠진 것이 아니라 반등했다가 빠지고 반등했다 빠지고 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봐서는 안전한 어떤 조정장이었다. 지금 뭐 네 시간 봉을 보고 어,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 추세선을 그려봐도 어, 오늘 어제 이 하락하는 폭을 봐보면 그렇게 뭐 크게 빠진 내용은 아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조정이었다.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어제 증시도, 어제 증시도 어, 혼조세였습니다. 나스닥은 상승을 했는데 에스앤피 다우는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어, 달러 지금 어제가 백육 점 공사구였거든요. 백육 점 공사구였는데 오늘 백오 점 사공칠, 백오 점 중반 밑으로 빠졌습니다. 어, 그런 어떤 흐름이었기 때문에 어제 골드가 사실 이 흐름에서 반등을 좀 더 했었어야 되는데 역시 국채 수익률의 또 변화가 어제 또 크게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영향을 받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어제 조정은 잘 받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오늘 아침에, 아침에 미 국채 수익률이 사 점 팔육사입니다. 어제가 사 점 구육오였거든요. 이 장중에 에, 오 퍼센트를 뛰어넘었습니다. 뛰어넘었다가 지금, 어, 사 점 팔육사인데 상당히 오, 오 포인트에서 오 퍼센트에서 사 점 팔육사까지 쭉 미끄러졌으니까 달러 이, 이 미끄러지는 흐름과 거의 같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앞으로 장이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도 빠졌죠. 지금 현재 어, 미 국채 수익률도 빠졌습니다. 빠졌지만 구공이지만 어쨌든 간에 흐름상에서 어, 나쁘지 않다, 좋다. 오히려 골드 실버 시장의 전망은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아침에 원환율이 천삼백사십사 원, 어제보다 어, 한, 어, 팔 원이 빠졌네요. 팔 원이 빠졌는데, 어, 달러가 빠졌으니까 당연히 팔 원이 빠졌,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 자, 지금 뭐 이게 차트가 비트코인 차트인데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이게 네 시간 봉인데 지금 오늘 아침 지금 뭐 봐보면 이제 오늘이죠. 오늘 오늘부터 어 상승을 타면서 오늘 아침부터 급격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삼만 삼천육백이십일 불. 어제가 비트코인이 삼만 불이었거든요. 삼만 공오백 불이었는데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 여기였는데 오늘 어, 그동안에 움츠려 있던 기지개를 확 펴는 이런 이제 흐름이 이, 가고 있습니다. 상당히 지금 코인 시장은 어, 혹이다. 뭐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티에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한 부분이 승인이 갈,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어떤 부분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뭐 유럽 쪽, 중동 쪽, 뭐 그 여러 가지 쪽에 이제 이 전쟁이 터지면서 어 그쪽에서도 상당히 이 코인을 많이 매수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고, 코인이 지금 현재 상당히 이 오늘 아침부터 빠르게 지금 이제 상승하고 있다. 지금 이 흐름 전체적인 상승 흐름에서 완전히 그 이 벗어났죠. 흐름이. 예, 이것도 지금 뭐 흐름상 네 시간 봉인데 이 정도 흐름이면 이제 완전히 상승 국면으로 돌아섰다라고 봐야 되는데, 물론 여기서 빠질 수도 있겠죠. 빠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이 상승 흐름에 빠져내려오더라도 제가 볼 때는 상당히 큰 어떤 에너지가 지금 분출하고 있다. 어, 스토캐스틱 그 차트에도 봐보면 거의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지금 계속 상승 유지를 해가고 있기 때문에 상승 흐름이 굉장히 빠르다, 강하다. 예, 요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코인이니까 코인 시장은 흐름 상당히 좋다. 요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도 오늘 아침에 천칠백칠십팔 불로 어, 상당히 좋고요. 지금 국내 시세는 비트코인이 이제 사천오백만 원 선을 넘었었습니다. 그 전에 뭐 삼천육백, 오백 뭐 이런 흐름에서 지금 거의 칠팔백만 원 정도가 지금 반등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워낙 그 비트코인 코인 시장 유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그, 어, 뭐 여러 가지 내용 있었지만 뭐 우리 골드 실버에 관련된 소식은 뭐 크게, 예, 흐름상 없었고, 어제 이제 비트코인이 어, 지금 삼만 삼천 불대를 어, 뚫고 어, 삼만 삼천 불대에 이러면은 사실 거의 이 전고점을, 이 최근 고점을 다 뚫었거든요, 지금 현재. 그러면 상당히 어, 흐름이 지금 여기 타이밍이 이천이십 년 오월 팔일자 아, 정도의 에, 지금 하락장 올 때 오월달 하락장 중반까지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어, 그 일 년 이후에 가장 어, 일 년이 뭡니까? 일 년 한 십 개월, 아, 일 년, 어, 여기 우리가 시월 달이죠. 일 년, 어, 칠 개월, 칠 개월 정도의 가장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어, 지금 사만 불, 삼만 오천 불, 삼만 오천 불대가 뭐 뚫리면 상당히 또 강하게 뚫릴 가능성도 없잖아 있습니다. 뭐 코인은 어쨌든 간에 한 일 년, 이 년 가까이가 계속 어, 흐름이 안 좋았죠. 어, 어쨌든 어느 시장이든지 간에 하락이 있으면 상승은 있습니다. 어, 그런 어떤 부분에 하락을 할 때는 막 세상이 끝날 것처럼 하락을 했지만 참고 견디니까 또 반등돼 올라오는데, 물론 골드하고 코인하고 주식하고는 각각이 틀립니다. 증시하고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인도 상승하는 원인이 분명히 있고 증시도 상승하는 원인이 분명히 있고 골드 실버 역시 뭐 상승하고 하락하는 원인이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하나하나 배우고 어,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저희 방송을 보면서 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지금 국채 수익률이 어제 급격히 어, 그, 이 하락을 했죠. 십 년물 수익이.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요인이 있겠지만 어제 그 비오제이 일본 중앙은행에서 와이씨씨 재수정론이 급격하게 부상이 되면서 어, 그 아마 수정을 좀 할 것, 할 것 아니냐 이런 내용이 좀 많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미국채 그 수익률, 미국의 십 년물 국채 수익률에도 상당히 영향을 주죠. 뭐 그런 어떤 정책이 여러 가지로 검토가 되면서 어, 국채도, 미국 국채도 이제 꺾이고 여러 가지 그런 내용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지금 미 국채가 너무 강하게 지금 상승을 했고, 지금 오 퍼센트대를 장중에 찍고 지금 사 점 오늘 아침에 팔육사로 떨어졌는데 급격하게 떨어졌죠. 어, 국채가 이렇게 심하게 출렁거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미국 그 국채 관련해서 지금 양쪽의 정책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런 내용을 봐보면 국채 수익률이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요즘에는 어, 국채 수익률이 뭐 거의 뭐 주식장처럼 많이 들랑거리니까 이, 이 소위 얘기해서 유동성이 굉장히 강해져 버렸죠. 예. 안전자산은 그런 유동성이 굉장히 예, 탄탄한 것이 안전자산인데, 어쨌든 미 국채가 지금 현재 예, 상당히 유동성이 강해지기 시작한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 국채 수익률은 크게 빠질 일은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국, 미국 국채는 그 정도로 하고요. 지금 이제 어쨌든 뭐 중국하고 어, 미국하고 상당히 뭐 군사부터 시작해서 경제까지 엄청나게 이제 무역 전쟁으로 뭐 여러 가지에서 부딪히고 있는데, 왕이 외교부 장관, 왕이 외교부장이 이번 주에 미국 방문해서 블링, 블링턴 외무부 장관, 아, 국무부 장관이죠, 거기는. 어, 가가지고 이제 진짜 그럴 것이 아니라 정상끼리 만나서 쇼당 보자. 어, 그래서 정상회담 논의를 하기 위해서 어, 왕이 이 부장이 지금 미국을 방문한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좀 뭐, 좀 답답합니다. 여러 가지 뭐 요즘 뭐 경기도 그렇죠. 지금 뭐 좀 뭔가 두 분이 만나서 잘 좀 합의를 해서 이 뭐 전쟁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인플레이션도 그렇고 좀 잘 잡아가는 쪽으로 좀 합의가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쨌든 삼만 삼천 불 돌파를 하면서 어, 상당히 지금 어, 자산시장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어, 되고 있고 흐름도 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음, 코인이라도 어느 자산이든지 간에 불을 한번 지펴서 전체가 다 흐름이 좋아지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코인은 한 이 년 넘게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는 내용인데 상승을 해서 어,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엔비디아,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어, 저, 이 그래픽 카드 관련해서 미국의 수출 규제 중에 음, 그 에이아이 관련된 그런, 어, 이 반도체는 수출 통제를 해라 해가지고 거기가 이제 엔비디아에서 나오는, 어, 지피유 그래픽 카드가 거기에 들어가죠. 그러면서, 어, 어제 하루에 그래픽 카드 미국 통제 그 내용이 나오면서 엔비디아 주식이 상당히 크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또 엔비디아가 어떤 내용을 했냐면, 어, 에이알엠으로 기반이 되는 씨피유를 생-, 개발하겠다, 이렇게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뭔 얘기냐면 이제 사실 그 이 씨피유와 지피유 그래픽 카드가 이게 잘 맞아야 되거든요. 머리는 좋은데 손발이 느리면 안 맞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손발은 뭐 이렇게 하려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 예. 그런데 항상 이제 이 씨피유를 생산하는 인텔이라는 회사가 있고, 어, 지피유 그래픽 카드를 생산하는 엔비디아가 있어요. 이게 이제 이, 이 컴퓨터 조립할 때 조합을 잘 맞춰 가지고 움직이는데 어떤 씨피유에 어떤, 어, 지피유 그래픽 카드가 잘 돌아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입니다. 중요한 부분이고, 이 두 개가, 이 씨피유와 지피유 이 두 개가 컴퓨터 가격의 한, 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미국이 뭐 거의 독점하다시피 지금 해가 오는데, 이게 이제 인텔이라는 회사는 씨피유 머리를 만드는 회사고, 지피유를 만드는 엔비디아는 이제 이 똑같은 미국 회사지만 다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제 이 조합을 만들어내는데 계속 그 이 뭐 이런 이런 그 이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최근에 일조 달러 그룹에 들어갔다가 살짝 나왔죠. 그 정도로 전 세계에 거의 뭐 독점하다시피 엄청난 그 이 컴퓨터 이 핵심 소재를 다루는 회사인데, 여기에 손발 아니라 나도 머리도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에이알엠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 씨피유 개발을 한다, 이렇게 발표가 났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한 회사에서 머리와 손발을 같이 만든다 그러면 뭐 상당히 완벽하게 나오겠죠. 예. 그런 어떤 부분이 어제, 에, 소식이 전해지면서 또 이 엔비디아 주식이 또 급등을 했습니다. 예, 그런 내용이 있다. 이거는, 어, 뭐 골드 실버와는 상관없지만 이 컴퓨터에는 우리가 뭐 실생활에 쓰는 이제 뭐 이 하나의 이 뭐, 뭐라 해야 됩니까? 이 수-, 이 핵심 생활용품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런 거는 조금 알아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소식 전합니다.
자, 뭐 오늘 전반적인 흐름에서 봐보면 어, 채권이 미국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크게 에, 급등을 어, 장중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급락을 했죠. 예, 사 점 팔, 사 사 점 팔육사까지 하락해서 어, 그만큼의 골드 실버가 상승을 어제 했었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어, 달러 인덱스가 빠질 때에 국채가 반등을 했고 나중에 국채가 이제 빠져내리면서 어, 골드 실버는 조정하고 반등하는 이런 어제 장이 약간의 언밸런스 나는 그런 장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거기서 잘 조정을 받, 받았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 다음 비트코인의 삼만 삼천 불대를 뚫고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부분이 오늘 중요한 어, 흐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골드 실버 역시도 어제 조정 잘 받았다. 어, 조정 잘 받았고 흐름은 유지가 되고 있다. 이 부분을 어, 오늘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뭐 주 화요일입니다. 어제는 주말장 영향을 받았고 오늘은 또 새로운 시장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제 어느 정도 하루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오늘 잘 진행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켜봐야 되고, 런던장 어, 오후 한 세 시, 네 시경부터 어, 좀 흐름이 바뀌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 일 골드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여러가지 어제는 하루 조정받는 장이었고 오늘 장 잘 어, 지켜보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에, 실버 같은 경우는 이십삼 불대 살짝 무너졌지만 뭐 다시 이십삼 불 위로 지금 오늘 아침에 에, 반등했고 상승의 흐름은 나쁘지 않다. 그대로 잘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coughs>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 일 골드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가지 두서없는 얘기가 중간에 끼어가지고 시간이 길어졌는데 죄송하고, 어, 어쨌든 어, 소비자 가격 키로, 키로 바, 일 킬로 바 소비자 가격 안내는 조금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골드실버 시황분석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